사랑의 주님, 주께서 창조하신 한 주를 주의 보호하심 안에서 살아내고 부르심에 따라 주를 사모함으로 나아온 주의 자녀들을 기뻐하심으로 받아주시옵소서. 하루하루의 치열했던 시간들과 매 순간의 선택들이 주의 섭리 가운데 해석되고 완성되어져 실수가 없으신 주의 경륜으로 쌓여져 가게 하시옵소서. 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살아내기를 기꺼이 하며 땀 흘리고 수고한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는 참 좋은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함께하시고 이해하시며 모든 고난과 역경을 참여하시길 거절하지 않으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뜻에 합하기를 소망합니다. 창조의 주님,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물이 그분의 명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심으로 땅의 기초를 세우심과 같이 우리의 모든 삶의 경계를 정하심으로 악한 세력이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환경들이 우리가 주의 자녀됨의 기초 아래 우리를 근본에 해하지 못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그늘에 쉼을 얻고 매일의 평안과 안전함으로 살아낼 수 있게 하옵시고 허락된 어려움들 안에서 성장하며 더욱 성숙해져가는 열매들을 많이 결실하는 기쁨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어제는 실패하였고 부족하였어도 부활의 주님을 힘입어 새날을 선물로 받았으니 주 안에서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통한 새로운 소망 또한 계속해서 바라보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속한 교회와 가정과 개인의 삶 속에 주 안에서의 부흥을 꿈꿉니다. 무엇보다 우리 개개인 모두가 주 안에서 흥왕하게 하시오며 성장해야 할 때에는 힘겨운 성장통이 아닌 넉넉하게 자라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경을 넓히실 때에는 주로부터 공급하시는 너그러움과 온유함을 통해 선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가 소통함과 같이 주와의 교제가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교회의 미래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를 기르시고 입히신 것 같이 우리의 자녀들도 주께서 태중에서부터 이미 지으신 바 되어 그 뜻하심에 따라 성장하고 있음을 신뢰합니다. 각 자녀들에게 허락하시고 품으신 계획을 사랑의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부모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어 자녀들의 성장을 인내할 수 있는 힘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으로부터 가정 안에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애쓰며 힘써서 주의 나라를 지키고자 할 때 그 수고와 힘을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께서 묶으신 우리 교회 사랑의 연대 안에서 주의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이게 하시옵고 주의 사랑으로 서로를 선대하게 하시옵소서. 주를 향한 마음으로 섬기는 모든 손길과 인내, 수고에 더욱 큰 위로와 축복하심이 더해지게 하시옵소서. 교회 안팎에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크고 작은 모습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대언하시는 주의 사자에게 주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오며 그를 부르심의 기름 부음이 풍성하게 하시어 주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길 기뻐하시는 것과 같이 주의 사자와 우리가 서로를 향한 그 기쁨 안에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한 번도 놓지 않으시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